통분해, 통분. 어? 야, 통분을 뭘로 해? 분모를 뭘로, 분모를? 분모를 20개로 가. 이 한 개 있었죠? 이 한 개 있잖아.
네.
그럼 얼마 곱해야 돼, 여기다가?
19.
19개 곱해야지. 얘 두 개 있었죠? 그럼 얼마 곱해요?
10.
18개. 맞아?
네.
그러면 이거 쭉쭉쭉 가서 마지막은 A 혼자 있을 거 아니야? A25 있을 거 아니야, 이거? 그럼 이게 둘이 같거든요? 근데 뭘 구하래요, 꼬라지가? 구하는 게? 그럼 분모 맞췄지? 그 분자 같은 거 맞지? 이거 안 되면 잘 봐. 이거 한 번 더 질문하면 안 돼요. 그러면은, 야, 이거를 구하려면 얘한테 뭘 하면 나오겠냐? 이거 뭐 하면 돼요, 여기다가? 아니, 이 뒤에 부분이 얼마가 되면 되겠어? 이 뒤에 부분 얼마가 돼, 이게?
1.
그 얼마 넣어야 돼? 3 넣어. 답이 오면.